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거짓말 시켰으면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거짓말 시켰다고 판결하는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하면 이거 됩니까, 여러분? 네. 이런 사람을 대통령 시켜서 되겠습니까? 이 사람 거짓말 이것만이 아니에요. 지금 또 제가 며칠 전에 티비 토론에서 저 결혼한 다음에 이 이재명 후보가 결혼을 한 다음에 밖에 나가서 총각이라고 한 거 아시죠? 네. 저는 한 번도 결혼한 다음에 나, 밖에 나가서 총각이라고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때 김부선이라는, 김부선이라는 여배우가 자기 유튜브에서 펑펑 울면서 방송을 하더라고요. 자기 가슴에 꼽힌 칼을 뽑아준 김문수를 찍어야 되겠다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의 가슴에 칼을 뽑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의 가슴을 울리고 했으면은 이런 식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렇게 거짓말 많이 시키는 사람, 거짓말 시켜서 재판에 다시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 이런 사람이 절대로 대통령이 되면 안 되겠죠? 성남시에 가면은 바로 대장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대장동은 삼십만 평도 안 되는 조그만한 곳입니다. 이 작은 땅 하나 개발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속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수사받다가 목숨을 끊었습니까? 저는 경기도지사로서 광교 신도시 대장동의 열 배가 넘습니다. 또 판교 신도시, 평택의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많은 개발을 해서 수십 배의 개발을 했지만은 이런 일이 없습니다. 한 사람도 제 경기도지사 할 때 수사받다가 죽었다는 사람 봤습니까? 구속됐다는 사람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그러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습니다. 그런데 윗물을 가장 더러운 물, 이런 사람, 이 조그만한 거 개발할 때마다 전부 다 더러워서 거기 있는 공무원들이 다 죽고 구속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사람 제일 위에 대통령실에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또 지금 북한에 송금을 해줘가지고 백억을 송금해줘서 그 부지사가 감옥에 가 있는 거 아시죠? 네. 부지사가 징역을 칠 년 팔 개월을 받았어요. 적게 받은 것도 아니고. 그러면 지사가 모르는데 부지사가 감옥에 칠 년 팔 개월 갈 수 있습니까? 부지사가 칠 년 팔 개월이면 지사는 볼 것도 없이 더 많은 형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